이게 더 좋나? OP점 지진 이게 더 좋다고 뜨네?
칼에 살고 칼에 죽는.
뭐 들어봐야지 뭐.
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뭐야? 어? 영상 창 설정해놓다가 점멸 빠졌네. 아, 이거 좀 큰데? 사일러스가 2 찍었고 내가 W 찍었으니까 라인은 그래도 밀 수는 있는데 딜교환만 좀 조심하는 게, 점멸도 없으니까 에코 갱도 조심해야 되고.
숨을 곳 따위.
아, 하라 해.
이놈들이 아무 의미 없.
그냥 집을 보내버립시다. 아, 근데 뭔가 이럴 것 같긴 했었는데. 노플 노플. 야, 이거 뭐냐, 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지, 너? 이게 뭐지? 아니, 요즘 롤 메타 너무 어렵다. 아니, 이게 얘가 여기 올 상황이었나? 라고 하기엔 또 맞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놈들이 아무 의미.
이렇게는 좀 괜찮고. 맨날 오는 것 같아. 이건 집 가야겠다.
숨을 곳 따윈 없다.
bottom을 그냥 가볼까요?
빨리 끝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몰라. 아, 미드 어차피 망했어. 미드는 어차피 못 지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좋은데?
나와 맞
이 상태로 라인전 가능이야.
영예의 목숨 증명이다.
그래, 그래봐라. 아, 근데 아, 이건 너무 못했다. 다이애나가 이기잖아 그래도.
제압되었습니다.
Good. 이런 거의 복구 다 했는데? 야, 갈게. 아, 근데 조졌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점멸 써야 됐었어? 야, 근데 이러면 또 할만해.
살 중입니다.
영예의 목숨
나이스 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놈들이
솔직히 뇌에 지금 정보량이 하나도 안 들어와. 너무 정신없다. 너무 난전이야. 근데 왜?
됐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런 내가 사일러스 거의 다 따라잡은 거 아닌가? 거의 다 따라잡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그거 맞냐? W 1타 날리고 평, 평.
제압되었습니다.
2차까지도 밀 수 있지 않냐?
파괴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쩔 건데?
제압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사일러스까지는 안 되겠다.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나 보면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라 얘기했죠? 아, 근데 만만치 않게 좀 잘 버티네?
트리플
야, 좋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타칸 해보자. 우리 어차피 밀어도 많이 못 밀어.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나 이거 죽니? <laughs> 죽었네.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잡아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으면은 난 좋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그거 했다. 아, 나 근데 방금 에코 점멸 빠진지 안 빠진지가 기억이 안 나네? 약간 에코 좀 뻔하게 있었긴 했어요. 잡으려고 했을 때. 못 먹잖아. 못 막잖아. 이거 어떻게 막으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숨을 곳 살아남을.
에코 존나 쓸 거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쓰네? 뭐야, 이거 있으면. 이렇게 해서 어그로 끌어놓으면 우리 팀이 좀 해줄 겁니다. 이렇게? 이렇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약간 쫌생이 마냥 탈론은 이제 아타를 다 하면은 이렇게 하면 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둘. 생각보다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되게 잘 끝났다.